공개된 드라마 킹더랜드 7회 내용을 확인해본다면 구원은 아랍왕자와 이미 전부터 알고 있었던 사이였으며 아랍왕자가 작성한 계약서를 승인한다면 호텔을 옮기겠다는 입장을 밝혔죠. 그렇게 구원은 아랍왕자가 작성해준 계약서에 사인을 하게 되면서 결국 아랍왕자는 퍼스트 호텔에서 킹호텔로 바꾸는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착한 아랍왕자에게 호텔 직원들이 환영하는 환영식을 했는데 천사랑은 거기서 호텔의 대표 직원으로 반갑게 선물을 전달하였죠. 하지만 문제는 아랍왕자가 천사랑의 얼굴을 보자마자 반해버렸으며 그렇게 아랍왕자는 천사랑에게 계속 들이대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랍왕자는 한국 전투기에 1,000억을 그냥 주고 살 정도로 돈이 많은 모습과 사랑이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아랍왕자가 한국에서 자신의 나라로 다시 떠나야 되는 날이 왔을 때 사랑이에게 정말 큰 선물을 하나 해주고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선물은 바로 킹호텔에 무려 5천억을 지원해주는 선물이었죠. 그렇게 킹호텔은 아랍왕자가 극찬하며 5천억을 지원해준 내용 때문에 한국 1위 호텔이었던 퍼스트 호텔을 뛰어넘어 1위 자리에 킹호텔이 차지할 것 같네요. 물론 아랍왕자가 직원이었던 천사랑의 응대가 다른 호텔에서는 볼 수가 없었다며 인터뷰를 할 때 천사랑에 대한 극찬을 끊임없이 하게 될 것 같네요. 그렇게 천사랑은 주위에서도 아무도 건들 수 없는 위치가 되어버릴 것 같네요. 앞으로 나올 통 큰 아랍왕자의 아량에 대해서 기대를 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